기아 셀토스 풀체인지가 신규 하이브리드 그리고 하이브리드 사륜구동과 함께 드러났습니다. 소형 SUV 시장을 완전히 장악한 모델의 후속인 만큼 완성도 높은 디자인과 최첨단 실내까지 준비됐는데요. 대체 어떤 모델이 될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소형 SUV 시장의 터줏대감 기아 셀토스는 누적 이십사만 대를 팔아치운 베스트셀러이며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사만 사천육백칠십육 대를 팔아 국산차 전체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소형 SUV 카테고리 역시 이 위인 코나를 이만 육천 대 가까이 따돌리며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나온 차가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풀체인지 코나를 완전히 압도하는 데에서 상품성의 힘을 엿볼 수 있죠. 이런 와중에 기아의 양산 계획표에서 셀토스 후속의 생산 계획이 드러나 화제가 됐으며 어떤 모델이 될지 스펙까지 공개됐습니다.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상반된 개념의 창의적 융합이라는 기아의 디자인 언어 Opposite United가 적용될 예정이고 각지고 사이버틱한 디자인으로 알려졌는데요. 셀토스는 아무래도 연식이 연식인 만큼 플랫폼의 노후화가 일 순위 해결 과제입니다. 그런 만큼 풀체인지 모델에서는 최신 코나와 같은 삼 세대 플랫폼의 탑재가 확실하며 우물정자 subframe을 포함한 안전 설계와 저중심 설계가 투입되는데요. 코나의 경우 풀체인지되며 전장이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길어졌고 휠베이스도 육 센티미터 길어진 것처럼 셀토스 풀체인지도 눈에 띄는 체급 변화를 점칠 수 있습니다. 특히 삼 세대 플랫폼의 장점인 긴 휠베이스를 통해 더 넓은 실내 공간이 기대되는데요. 재밌는 건 셀토스의 전장은 이미 신형 코나보다 사 센티미터나 길기에 풀체인지 되면서 똑같이 십오 센티미터가량 길어진다면 전장이 무려 사천오백사십 밀리미터가 됩니다. 윗급인 투싼과 십 센티미터밖에 차이나지 않게 되는 것인데 덩치가 너무 커진다면 호불호가 꽤 갈리겠죠? 여러분은 어때 보이나요? 전면부의 경우 디자인 예상이 어렵지 않습니다. 최근 기아는 타스만과 같은 일부 차종을 제외하곤 전기차와 내연기관의 디자인 경계가 대부분 허물어졌는데요. 케이에잇 페이스리프트만 보아도 알 수 있듯 마치 전기차처럼 그릴부를 숨기고 스타맵 시그니처 디자인의 세로형 램프가 투입되는 것이죠. 이브이나인이나 이브이파이브, 이브이쓰리는 물론 조만간 나올 텔루라이드 풀체인지까지 이런 세로줄 형태가 확인된 상태입니다. 기아가 요즘 밀고 있는 고성능 스타일의 지티라인 디자인이 얼마나 존재감을 보여줄지도 기대가 되네요. 측면은 앞서 말한 긴 휠베이스와 보다 짧아진 front overhang이 삼 세대 플랫폼의 특징을 보여줄 것이며 캐릭터 라인보단 볼륨감에 집중하는 요즘 스타일이 예상되는데요. 기아의 최신 시리즈는 도심형 에스유브이임에도 하나같이 큼지막한 wheelhouse cladding이 붙어 역동감을 강조하는 만큼 풀체인지 셀토스 역시 지금보다 확장된 cladding이 점쳐집니다.
잠시만요. 이걸 다 놓치면 손해예요. 휴대폰 필요할 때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칠만 원 손해. 법이 정해준 지원금 당연히 챙겨야죠. 이사할 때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개인적으로는 rear overhang을 살짝 늘려 보다 정통 에스유브이스러운 맛을 살려줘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테일 램프가 수직형이 될지 이브이파이브처럼 수평형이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이브이 시리즈나 케이에잇 신형처럼 검은 베젤 속에 붉은 그래픽이 그려질 것은 기아의 스타일링으로서 기정사실이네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현행 셀토스에서 가장 아쉬운 게 실내인 만큼 가장 큰 변화가 기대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페이스리프트되며 신규 디스플레이와 다이얼식 기어 노브가 투입됐지만 노후화는 여전합니다. 그렇기에 풀 체인지에선 지금의 십 점 이오 인치가 아닌 코나 그리고 상위 모델들 것과 같은 십이 점 삼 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씨씨엔씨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에이치디에이 투 주행보조가 투입될 것이 자명하죠. 이브이나인과 케이에잇이 스티어링 휠을 공유하듯 셀토스에도 이브이쓰리와 공유하는 기아 로고가 우측으로 치우친 스티어링 휠이 등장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많은 분이 제보해주신 픽업트럭 타스만의 실내에서 포착된 각종 튀어나온 물리 버튼이나 스틱 방식 기어 노브까진 적용될 것 같진 않네요. 세 번째, 하이브리드가 투입된 제원입니다. 기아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하이브리드 라인업 아홉 종을 구축하겠다 밝혔기에 셀토스 풀체인지의 하이브리드 추가는 기정사실인데요. 엔진은 일반 가솔린과 같은 일 점 육 리터 사 기통이지만 배터리와 모터가 투입돼 최대 약 백사십일 마력과 리터당 약 십구 점 팔 킬로미터의 최대 연비를 뽐낸다 알려졌습니다. 출력과 연비는 현행 코나 하이브리드와 같은 수준인데요. 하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하이브리드에도 사륜구동이 제공된다는 것으로 전자식 상시 사륜구동, 그러니까 이포 휠 드라이브 시스템이 현대차 그룹 최초로 적용됩니다. 토요타 이포나 볼보 티에잇과 유사한 구조이며 후륜에 전기모터를 탑재해 굴리는 방식입니다. 후륜이 엔진과 기계적으로 연결된 게 아닌 만큼 앞바퀴와 싱크를 정확히 맞춰야 주행 중 어색함이 안 느껴지기에 기아가 아주 잘 다듬어야 할 텐데 결과물이 궁금해지네요. 전기차 이브이쓰리에 이어 이제 셀토스 하이브리드까지 등장하는 만큼 두 차종과 겹쳐지는 니로가 곧 단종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있는데 여러분은 어때 보이나요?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앞서 언급한 양산 계획에서 드러난 대로 오토랜드 광주에서 이천이십오 년 중 생산이 확정됐으며 하반기 출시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차량가의 경우 삼백만 원 이상 인상돼 일 점 육 기준 코나보다 살짝 높은 약 이천육백만 원 수준에서 시작이 예상되며 하이브리드는 이천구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대 시작이 점쳐지죠. 이 정도 상품성과 가격 경쟁력이라면 여러분의 지갑이 셀토스 풀체인지에 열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